그리스도인 세계를 품다.
네, 매주 월요일 함께하고 있습니다. 우리 김윤, 예, 김윤태 교수.
즐거운 시간. <laughs>
아니, 이렇게 어려운 주제를 이렇게 재밌게 얘기해 주시는 분이 있으면 나와보라 그래.
네, 대한민국에 딱 한 분밖에 안 계세요.
그렇죠? 그러니까요. 아, 네.
해외는 좀 계신데 한국말을 못 하시는 관계로 해외에도 최고예요.
어, 해외에는 좀 계신가 봐요. 네. <laughs> 그렇습니다.
<laughs>
저희가 지난주에 종교에 담겨있는 세계관, 유교, 불교에 대한 얘기를 나눴거든요.
예.
아, 정말. 제 주위에도 불교를 갖고 있는 사람들이 참 많은데, 그리고 우리나라 사람들 그냥 종교 없으면 유교예요.
네.
이렇게 <laughs> 얘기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시거든요. 근데 그분들도 유교 안에, 불교 안에 정말 이런 의미가 있는지 사실 모르고 그냥 나 불교예요.
아, 정말 몰라요. 제가, 제가 중학교 불교학교 나왔거든요.
어, 그런 분들 많이 계실 것 같아요. 아, 네.
예, 보문중학교 <laughs> 나왔는데 그때도 열심히 불교 수업을 들었지만 이게 한 시간 정리한 것보다도 잘 못한 것 같아요.
네. 음. 음.
그냥 연등 들고 뭐 이런 것만 했지.
그러니까요. 예, 맞아요.
음.
자, 오늘 계속 또 이어가나요? 예.
예, 종교에 대해서 한번 좀 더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예. 음.
사실 종교에 대해서 할 얘기가 너무 많고요.
네.
이거 뭐 십몇 분 만에 다 한다는 것이 사실 무리입니다.
그렇죠.
굉장히. 그래서 더 많은 내용들이 있지만 간단하게 세계관 중심으로 우리가 지난주부터 살펴보고 있습니다.
예. 네.
불교와 유교는 대표적인 자력구원의 종교죠.
음.
네.
자기 스스로 구원합니다.
네.
어, 기독교는 타력구원의 종교고요.
네. 하나님께서 주셔야 선물이죠.
외부에서 초월자가 자기 스스로 우리를 구원하죠.
예. 음.
밖에서. 기독교 외에도 타력구원의 종교가 있습니다.
있어요?
네,
오, 진짜요?
뭐,
많이 있죠.
음흠.
대표적인 것이, 대표적인 것이 바로 무속신앙, 샤머니즘이에요.
아, 아, 그렇지.
음.
맞아요. 예.
보통 한국 사람들이 이 불교나 유교를 한국의 전, 전통 종교로 이렇게 알고 있는데요.
음.
엄밀히 말하면 불교나 유교보다 샤머니즘, 그러니까 무속 종교가, 무속신앙이 훨씬 더 우리의 전통 종교에 가깝습니다.
음. 오래됐죠. 맞아요. 예.
이 불교, 유교에도 깊숙하게 이것이 이제 들어있거든요.
네.
자, 샤머니즘이 뭐냐면, 이 샤머니즘은 애니미즘의 일종입니다. 애니미즘.
애니미즘. 예.
애니메이션 생각나네요.
예, 예. <laughs> 네, 맞습니다.
동물? <laughs> 네.
예, 맞습니다.
네.
애니미즘은 자연이나 인간 사이의 배후에 초자연적인 영이 있다.
음. 음. 음.
이것이 바로 애니미즘이죠.
네.
이 애니미즘과 이, 그 중에 이 샤머니즘 뭐냐면 그런 초자연적인 영들이 인간에게 고통을 줘요.
음.
그 고통을 해결하기 위해서는 누가 필요하냐?
어.
샤먼이 필요합니다. 무당이.
아, 아.
그러니까 무당을 통해서, 그렇죠.
그들을 달래줄. 네.
이 무당을 통해서 초자연적인 영과 인간을 연결시켜줘요.
음.
그렇게 해서 어, 구원받는, 고통에서 구원받는, 이것이 바로 샤머니즘입니다.
음. 음. 아.
그러니까 애니미즘과 샤머니즘은 굉장히 비슷해요.
네. 그러네요. 네.
네. 그러니까 샤머니즘은, 샤만은 우리 한국말로 말하면 무당이죠. 무당.
네.
이 무당은 그 초자연적인 존재와 인간을 연결시켜주기 위해서 부적을 쓰기도 하고요.
음.
굿을 하기도 하고요. 아니면 마술, 주술, 뭐 주문을 막 외우고 이런 식으로 그런 희한한 방법들을 인간에게, 사람들에게 제시를 하죠.
음. 네. 음. 네.
자, 이런 애니미즘, 샤머니즘 요소가 굉장히 강한 종교가 바로 대표적인 종교가 일본의 신도입니다.
음.
신도.
아, 신도.
아, 일본의 신도.
예, 예.
예.
혹시 미야자키 히야오라고 혹시 들어보셨나요?
음, 빨간 머리엔.
미야, 미야, 그렇죠. 예, 빨간 머리 앤.
네. 예.
그 다음에 우리가 어릴 때 봤던, 즐겨봤던 미래소년 코난.
아,
어, 네, 코난.
바로 이 미야자키 하야오 씨가 만들었던 애니메이션이죠.
음. 네. 네.
굉장히 유명한 그런 거장이십니다.
음.
우리 붉은 돼지, 원령공주, 모노노케 히메라는 천공의 성 라퓨타, 이웃집 토토로, 센과 치히로의 행방불명, 네, 하울의 움직이는 성, 굉장히 뭐 주옥 같은 애니메이션들이 많지 않습니까?
음. 네. 아, 맞아요. 대단하죠. 예.
이분이 만들었던 굉장히 거장이신데요.
음. 네.
이분의 작품을 가만히 보면은 애니미즘적인 요소가 굉장히 많이 나와요.
음.
무슨 뭐 사슴신이 나오기도 하고 무슨 나무신이 막 나오고 막 그래요.
네. 음.
이게 바로 인도의 신도 영향을 받아서 이 애니미즘, 예, 애니미즘 영향을 받아서 이 애니메이션에 그대로 드러나거든요.
일본에 예. 음. 아, 그렇군요.
그러니까 애니미즘과 애니메이션이 유사해요.
예. 그렇네.
아, 그냥 농담 삼아 한 얘기인데, 아, 이런 또 앞을 내다보는 혜안이 제게
예.
네.
있군요.
예.
예.
네.
어, 미야자키 하야, 미야자키 하와, 하야오의 그 영화를 계속 보다 보면요, 나도 모르게 그 사람의 세계관, 애니미즘적인 세계관에 자꾸 빠져들게 돼요.
음. 예. 그렇죠. 맞아요. 지난번에 말씀하셨듯이 영상이든 음악이든 자꾸
네.
그럼요.
나도 모르게 빠져드니까. 예.
그러니까 이 애니미즘이나 이 샤머니즘은 이런 영화, 음악에도 굉장히 영향을 많이 끼쳤지만 고등 종교에도 굉장히 영향을 많이 끼칩니다.
음. 음.
이 샤머니즘이나 애니미즘이 어, 예를 들어서 불교나 유교 같은 경우도 보십시오.
아.
우리가 알고 있는 스님들이 요즘 보면 무당들처럼 굿을 해요.
맞아, 맞아.
예.
막 섞였어요, 막. 예.
점을 치기도 하고요.
네.
달마대사 그림 막 걸어놓고
네.
달마도.
부적도 팔아요.
음.
그 달마대사를 바라보면 뭐 희한한 기가 뭐 온다든지 이런 모든 것들은 부처님이 하신 말씀하고 전혀 관계가 없죠.
어. 어.
다 샤머니즘에서 나왔습니다.
그 가만 보면 점집도요, 죄다 불교 표시 그 마크 있잖아요.
예. 네, 예.
어.
그거 다 하대요. 희한하게.
유교도 마찬가지죠. 유교 같은 경우도 우리가 제사를 드리지 않습니까? 조상 숭배.
음.
네.
제사는 원래 유교적인 것이 아닙니다. 정확하게 말하면.
음.
공자의 가르침과 달라요. 이 공자는 이 논어에 보면요, 귀신은 공경하되 멀리하라고 가르쳤습니다.
아.
그러니까 귀신의 존재는 인정을 해요.
아. 예.
하지만 초자연적인 영들을 통해서 너희 자신들의 문제를 풀지 마라. 이 공자의 가르침이죠.
음.
그러니까 조상에게 뭔가를 빌어서 복을 구하고 묘자리를 잘못 써가지고 뭐 어떻게 길흉화복이 결정되고, 이거는 전혀 공자의 가르침과 다른 것이죠.
네. 어, 예예예예. 아, 그래요? 근데 진짜 우리 전부 다 이게 다 전통적인 우리의 뭐 유교며 우리의 불교며 이렇게 있는데 사실은 다 이게 그냥 무속신앙의 어떤 끄트머리네요, 그냥.
그렇죠. 예. 그러니까 제사 종교, 제사 문화는 정확하게 말하면 공자의 가르침과 굉장히 다른 것이죠.
제사는 유교가 아니군요. 전혀 상관없는. 어.
그러니까 공자의 가르침에 이 샤머니즘적인 요소가 들어와 가지고 변형된
네.
그러니까 아주 아주 오랫동안 내려오다 보니까 이렇게 막 이렇게 섞여 들어가는, 네.
종교가 바로 그런 가르침입니다. 네. 더 놀라운 것은요, 이런 샤머니즘이, 무속 종교가 이렇게 오늘날처럼 과학이 발달한 문명사회에도 여전히 강력한 힘을 발휘하고 있다는 거예요.
맞아요.
어, 우리가 첨단 기법을 활용해서 이렇게 고층 건물을 짓지 않습니까?
음. 네.
그 건물 짓기 전에 뭘 먼저 하죠? 혹시 아시나요?
고사 고사 지내죠?
아, 고사? 예, 예.
네.
돼지머리 갖다 놓고 하는 거요?
예.
고사 지내지 않습니까?
맞아요.
음, 진짜 웃겨요.
참 진짜. 그 생각해 보면 진짜 그래요.
예.
<laughs>
예.
그렇게 무슨 지진에 대비하고 컴퓨터로 시뮬레이션 해가지고 그렇게 계산해놓고 막상 고사 지내고 그렇게 해요.
참
음,
그죠?
그러네요.
영화 찍기 전에 고사 지냅니다.
그렇죠.
맞아요.
<laughs> 자, 에스에프 영화를 찍기 전에 고사를 지내는 것 얼마나 참 이거 참 이율배반적입니까?
음 음.
그죠? 재밌는 것이 하나 있습니다. 천구백구십오 년도에 남미에서 우리나라 최초의 인공위성 무궁화 일 호를 발사했어요.
예. 네. 음. 그렇죠.
천구백구십오 년도에.
네.
예, 지금으로부터 벌써 이십 년 전이죠. 그죠?
음.
그런데 재미있는 것은 그때 한국에서 이 남미로 뭘 공수해 갔냐면 돼지머리를 공수해 갔어요.
아 거기서도 고사를 지냈어요?
그렇죠.
<laughs> 아 못 말려 정말.
예, 예. 그런데 <laughs> 이 과학자들이 뭘 들었냐면은 돼지머리가 한국 말고도 남미에도 있지 않습니까?
<laughs> 네. 음.
예. 그런데 거기서 하면 부정탄대요. 그래서 한국에서 사야 된대.
어 한국 국산 돼지 머리.
예, 국산 돼지.
아,
<laughs> 그래서 한국에서 돼지머리를 잘라서 갖고 갔는데 더 재밌는 것은 그 돼지머리를 냉동시키면 또 부정탄대요.
네.
아,
과학자들께서 예. <laughs> 예.
과학자들께서 그 말을 점쟁이에게 들으시고 그래서 돼지머리, 한국 돼지머리를 생으로 냉동하지 않고
아. 음. 사가 상하지 않게 뭐 저기 가져가느라 고생하셨네.
비행기에다가 아주 고이 모셔서 갖고 가서 이 로켓을 쏘기 직전에 <laughs> 로켓 안 보고 뭘 봤냐면 돼지머리 바라보면서 제, 절을 지냈습니다.
예. 아유.
재밌는 것은 이 외신 기자들이 이걸 처음 봤잖아요.
예. 그렇죠. 뭐라 그랬 <laughs>
과학자들이 고사를 지내니까. 그래서 로켓을 안 찍고 <laughs> 돼지머리를 찍었어요. 너무 신기하다고.
고사 지내는 모습을.
예.
네. 그럴 그럴 법하네요.
음,
<laughs>
이렇게 한국에는요, 이 무속신앙이 고등 종교뿐 아니라 과학에도 이렇게 들어와 있어요.
아 강력하네요. 예. 음. 아 참.
재밌는 통계가 하나 있습니다. 우리나라의 교회 숫자가 대략 십만 개로 꼽고 있습니다.
음. 네.
이 많이 잡아야 십만 개예요.
음.
목사 수 많이 잡아야 십만 명 이렇게 되는데요.
네.
어, 이천오 년 우리 인구 센서스 조사 통계에 의하면 교회가 오만 개, 예, 목회자가 칠만 명 정도로 우리가 조사되고 있는데요.
네. 네.
근데 재밌는 것은 몇 년 전에 케이비에스 추적 육십 분에서 어, 밝힌 바에 따르면요, 한국의 무속인 수가 무당이 혹시 몇 명인 줄 아세요?
목사님보다 많나? 어떻게 모 모르겠어요.
목사님이 칠만 명이라고요?
예,
예.
그럼 십만? 너,
육십만 명이래요.
육십만
육십만이요?
예, 목사 숫자의 열 배입니다.
명이요? <gasps>
와,
와.
그리고 일 년 복채가 어, 팔조 원이에요.
예. 야.
팔조 원.
어마어마하죠. 팔조 원.
교회 헌금보다 많은 거죠?
<laughs> 예.
압도적이겠는데요.
야.
그 엄청난 사람들이
음,
음.
예, 돈을 주고 산 부적, 그 대부분의 부적이 중국산이라는 거 아시죠?
그런가요?
예, 케이비에스에서 밝힌 바 있습니다. 예.
그 대량 대량 제작해 오는 아유.
중국에서 대량으로. 그래서 취재도 했어요. 이게 무슨 뜻이냐고 했더니 중국에서 그 그리는 사람이 자기도 모른대요.
음. 음.
막 대충 그려요.
아,
그 대부분의 부적이 한국으로 다 한국으로 이제 상당수가 이제 수출이 되는데요.
음.
그 부적 원가가 얼마인 줄 아세요?
뭐 얼마 하겠어요, 그 얇은 종이가.
백 원이에요. 백 원.
그러니
그 원가가 백 원짜리 부적이 시중에 천만 원에 팔려요.
참나.
아유, 정말.
<laughs> 그 자기가 무슨 뜻인지도 모르고 그리는 거를 수입해다가
네. 모르고 그걸 네.
예.
그냥 어리석은 민중들에게 천만 원 받고 팔아먹는군요.
예, 그걸 파는 사람이 육십만 명이에요.
그러니까 그 천만 원을 내는 사람이 어떤 사람이겠어요.
음.
나름 사회에 그 천만 원을 낼 수 있는 사람이면 예.
그렇죠. 또, 음.
돈 벌기 참 쉽죠?
그 글쎄 말이에요.
<laughs> 예, 추억의 개그. 예.
참 예.
얼마 전에 한 무속인이 동료 무속인을 폭행해가지고 경찰에 검거된 적이 있습니다.
예.
근데 이분이 왜 폭행했냐면 이 점쟁이가 십일 년 동안 점집을 하는데 손님이 없어요.
음.
그래서 동료 점쟁이, 점쟁이에게 점 보러 갔습니다. 내가 왜 이렇게 손님이 없냐고.
<laughs>
<laughs> 그랬더니 그 점쟁이가 뭐라고 얘기했냐면은 네 신기가 허공에 떠 있어서 그렇다.
음. 어.
신기가 없다.
어.
그 말에 격분해서 둔기로 그 점쟁이를 머리를 쳐가지고 죽이려고 할
네. 어 예.
어,
어, 그런 폭행에 휘말려서 잡혔습니다. 제가 그 뉴스를 가만히 보면서 왜 그 두드려 맞은 그 점쟁이, 그 점쟁이는 자신이 그렇게 점을 봐주면 얻어맞을 줄을 왜 몰랐을까?
음. 글쎄 말이에요.
<laughs> 왜 몰랐을까?
왜 몰랐을까?
아,
예.
아 예.
그러니까 우리가 점이라는 것, 부적이라는 것이 사실은 참 굉장히 참 이렇게 신뢰하기가 좀 어렵죠, 그죠? 예.
심리적인 거죠, 그냥. 예.
문제는 이런 말도 안 되는 그런 곳에 수많은 사람들이 오늘날에도 찾아간다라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우리 생각에 나이 어르신 분이 토정비결 보듯이 가끔 가는 곳이 아니라 지금도 우리 대학가에 가보시면 타로점 많이 있죠.
예. 음. 네. 맞아요. 예.
예.
젊은 사람들 굉장히 많이 간다고 그러더라고요.
통계에 따르면 국회의원의 삼십 퍼센트가 점집을 간답니다.
정말요?
그렇게 공부를 많이 하시고 사회 지도층이 삼십 퍼센트가.
아.
네.
음.
우리 무속신앙하면 중국 사람 빼놓을 수가 없죠. 예.
무서워지나 예.
중국 올림픽이 이천팔 년 팔월 팔일 여덟 시에 열렸습니다.
음.
이유가 뭐냐면 사실 이때가 굉장히 더울 때예요.
네.
한낮에 사십 도 정도 올라가는 아주 더울 때인데 하필이면 팔월 팔일 날 팔월 초순에 올림픽을, 어, 북경 올림픽을 잡았습니다.
음. 음.
그 이유가 뭐냐면은 팔자를 중국 사람이 좋아해서 그래요.
맞아요. 팔자 굉장히
아.
예,
좋아하더라고요.
예.
팔자의 발음 바가 돈을 말, 많이 번다 파다 차이의 파와 비슷하거든요.
아.
발음이. 그래서 팔자를 굉장히 좋아합니다. 그래서 팔이 들어간 거면 무조건 좋아해요.
음.
예.
음.
자동차 번호판 중에 팔만 팔천팔백팔십팔 번 있습니다.
네.
이게 경매로 나왔어요.
어.
얼마에 팔렸냐면 이억에 팔렸어요.
<gasps> 야.
전화번호 하나가 또 경매에 나왔습니다.
네.
팔천팔백팔십팔 국에 팔천팔백팔십팔 번.
네.
<laughs> 이것이 경매에 나왔는데 삼억 천오백육십오만 원에 팔렸어요.
야, 대단하네,
어.
재밌는 것은요, 그 전화번호를 어떤 기업이 샀습니다.
정말. 예.
사무실 전화번호로 썼어요.
음.
몇 달 뒤에 망했어요.
<laughs>
시,
돈이 안, 돈이 안
장난 전화 때문에?
실합니다.
벌리네.
예, 실합니다.
돈이 안 벌리네요.
<laughs> 예.
네. 예.
이렇게 말도 안 되는 그런 미신, 이런 무속신앙에 정말 안타까운 것은 크리스찬들도 간다라는 거예요.
음. 음.
크리스찬들도.
그러니까.
점집에 오는 삼분의 일이 기독교인이다라는 그런 부끄러운 통계가 있어요.
아, 정말 왜 이럴까요, 우리가 <laughs> 정말.
어.
이것도 우리 그 기독교라는 그 안에 샤머니즘이 그대로 들어가 있어서 그런 건가요?
네. 자, 이런 일들이 사실 우리 주위에 비일비재해요.
음. 맞아요.
선교지에도 있습니다.
음, 선교지에도요?
선교지에도. 예. 애니미즘이 강한 지역에 이 기독교로 개종했다가 교회 가서 목사님 말씀 듣고 이게 성이 안 차거든요.
음.
이게.
음.
왜냐하면 교회에서는 이 길흉화복에 대해서 정확하게 얘기를 안 해주거든요.
아.
근데 점쟁이에 가면 정확하게 얘기를 하거든요. 부적 써!
음.
뭐 굿 해! <laughs> 뭐 이렇게.
음, 네.
그렇게 하니까 너, 이 사람들이 교회에 왔다가 점쟁이에 또 간대요.
아.
음.
그러니까 이 선교지에도 또 한국에도 이런 일들이 너무너무 많습니다.
음.
그렇기 때문에 저는 그런 의미에서 이렇게 말씀을 좀 드리고 싶어요. 거짓말을 참말인 것처럼 말하는 것도 문제지만요.
음.
참말을 거짓말인 것처럼 말하는 건 그것도 굉장한 문제입니다. 그러니까 기독교의 참된 복음을 너무 거짓말처럼 우리가 증거를 하고 있어요.
아.
마치 아닌 것처럼.
예.
성경에는 분명하게 우리에게 길흉화복에 대해서 분명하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음.
어떻게 형통하는지, 어떻게 해야 구원받는지에 대해서 분명하게 얘기를 하고 있는데 전도자들이 혹은 교회에서 이 참된 복음의 말씀을 마치 안 믿기는 거짓말처럼 그렇게 증거를 하는 거예요.
음. 음.
음.
그러니까 너무나 많은 사람들이 거짓말을 참말처럼 말하는 무당과 점쟁이를 찾아갑니다. 그러니까 오늘날 이 시대에 우리가 기도하고 우리가 고, 고민해야 될 것은 뭐냐면은 참된 복음의 말씀을 참되게 증거하는 것이죠.
음. 아멘.
그리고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괜히 거짓된 것에 쫓아다니지 마시고 참된 말씀이 성경에 있습니다.
네. 음.
네.
그럼요.
여기에서 우리 인생에 대해서 한 해답을 얻어야 되겠죠.
네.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으로 돌아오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네.
아멘.
종교에 담겨있는 세계관 우리 무속신앙편 함께 이야기를 나눠봤습니다. 진이 빠지네요. 듣고 있으니까.
많은 충격을 받았습니다. 음, 아, 이렇군요.
그러니까요. 예. 자, 다음 주에 세계를 품다는 게 녹록지 않아요. 목사님. <laughs> 음.
그래도 오늘 이 시간을 통해서 어, 지난 시간도 마찬가지였지만 이번 시간을 통해서 지금 우리 사회 전반에 이렇게 깔려져 있잖아요.
네. 예. 네.
아, 정말 아, 위기의식도 느껴지고 내가 어떤 사역을 해야 되는구나라고 하는 그런 방향성도 찾을 수 있었던 시간인 것 같아요.
네. 음. 네.
주문 대신에 주기도문 외우시고
아, 그럼요.
아멘.
<laughs>
예.
네.
부적 대신에 성경 보시고.
우리 이렇게. 아멘. 네. 우리 김윤태 교수님 다음 주에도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